아니, 나 안 타, 나 안 타.
아니, 썰매가 안 가잖아요.
두 명이서 끌어야 돼, 오빠는.
창경아, 이제 파김치 익었지?
오라이. 재밌어, 재밌어.
재밌어.
<laughs> 재밌어.
재밌어. 재밌어.
재밌어, 재밌어. 너 무섭지 지금? <laughs>
<laughs> 처음에 출발할 때 좀 무서웠어.
재밌어, 재밌어.
재밌어. 좋은데?
재밌는데?
재밌어.
거꾸로 가서 더 재밌어.
자. 빙어 체험도 있대.
빙어 잡아야지.
됐다, 다 왔다.
아, 아쉬운데.
다 왔다. 아쉬운데.
1842 6280번.
어? 어디로 간 거야, 이 사람? 아니, 위에.
위에? 아래지.
아, 아래. 엥? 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아, 너 손목이 너무 얇아. 이렇게.
이걸 이렇게 잘 감싸서 넣으면 되잖아.
오.
아이, 괜히 아저씨한테 막 하는 게 뭐야? 뭐야, 쪽지야? 쪽지냐고. <laughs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저 양옆에 있는 안전손잡이 꽉 잡고 내려와 주세요.
아, 제일 빨리 도착해. 오!
자, 이제 일어나셔서 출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양옆에 있는 안전손잡이 잡아주세요. 안전손잡이 잡아주세요.
잡으라고!
아버님 안전손잡이 잡아주세요.
<laughs> 아, 말 안 들어, 말 안 들어.
안전손잡이 잡아주세요. 아버님 안전손잡이 잡아주세요.
아버님, <laughs> 아버님, 아버님.
아이고, 카메라가 많네요.
어머님들 여기 한번 봐주세요.
안전이 멈추면 일어나셔서 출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잘 가. <laughs> 밀어주신다. <laughs>
자, 양옆에 있는 안전손잡이 꽉 잡.
출발할게요.
<laughs> 바보. 아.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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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좀 찍어줘. 엄마 좀 찍어줘.
엄마랑 하이파이브 해. 엄마랑 하이파이브 해.
턴!
엄마가 해줄게. 이제 엄마가 해줄게. 엄마가 해줄게.
무겁겠다. 이야! 재밌게 달리네.
키가 큰데 왜 안 보이지?
저기 루돌프. <laughs> 내 동맹이.
여기는 니네가
내 동맹이. <laughs>
아니야.
난? 나 왜?
제 서로 넘어진다.
힘이 없어, 힘이 없어. <laughs> 아, 여기도 재밌고 여기도 재밌네. 아, 하나씩 하지.
아니 이거는
저기 안 끌려. 빨리 오세요. 중간에서 막지 마시고 <laughs> 빨리 와요. 아니야, 아니야, 엄마 나 아니야, 나 안 타. <laughs> 아니, 나 안 타, 나 안 타.
아니, 썰매가 안 가잖아요.
두 명이서 끌어야 돼, 오빠는.
난 최선을 다했어.
아니, 그리고 썰매가 너무 작아, 님들.
큰 걸로 해, 큰 걸로.
아니, 님들 왜 유아용을 타냐고.
아버님! 아. 왜 그래? 갑자기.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런 거야? 왜 그래?
야, 너 찍어주고 내려오다가 미끄러졌어. 엉덩이 뼈 아파.
괜찮아? 괜찮아?
누나도 여기서 엎어졌어.
어, 괜찮아. 영상이 끊어지지도 않고 <laughs> 떨어져 있어. 이 정도면 이 빨대는 버려. <laughs> 공중부양을 몇 번 하는 거야, 얘는. 간다, 온다.
자, 양옆에 있는 안전손잡이 꽉 잡고 내려와 주실게요. 자, 안전손잡이 꽉 잡고.
였구나, 여기. 아, 그렇구나.
자, 출구로 이동하시면 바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. 빠르게 이동 부탁드릴게요.
야, 빨리 바뀌었어야지.
자, 이동해 주세요.
가자!
네, 저희 썰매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양옆에 안전손잡이 잡아주시고 허리 세우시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
온다, 온다.
자, 양옆에 있는 안전손잡이 꽉 잡고 내려와 주세요.
<laughs> 엄마.
엄마, 엄마.
자, 이제 일어나셔서 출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 뭐야? 동영상 같은데?
안녕, 잘 가. 안녕, 이따 봐. 이거 여기. 아, 이렇게 찍자.
좋다, 좋다.
좋은데? 사진 잘 나온다. 영상 잘 나온다. 좋다. 귀엽다. 끝.